이제 어떤 여성분이 와갖고 가슴 관리를 받았어요.
네.
경락 쪽에서는 석션기라는 게 있거든요.
네.
보통 가슴 컵이 요 컵보다 살짝 커요.
네.
바가지처럼 생겼어요.
네.
이렇게 수기 관리 다 끝나고 나면은 그걸로 이제 고정시켜 주는 건데, 그게 딱 됐는데 이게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갖고 이렇게 주변을 보니까 이만한 바가지 같은 게 있더라고요.
네.
그 큰 거, 어, 이걸로 대보니까 맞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딱 씌워놓고 쭉 당겼어요.
네.
쫙 이게 살이 올라왔는데 어, 이게 터질 것 같은 거예요.
네.
원장님이 이렇게 와서 보시더니 그 엉덩이에 붙이는 걸 갖다가 남편분이 갑자기 와갖고 이렇게 커튼을 확 친 거예요.
네. 음. 네.
근데 <laughs> 제가 이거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눈이 이렇게 딱 마주치니까 순간 저도 굳더라고요.
네. 네.
빨리 쳐 나오라고 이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마사지 진짜 가이드 마진가입니다.
마진가님 채널에서 영상 보면은 마진가님이 직접 이렇게 관리를 한 장면들이 나와요.
어, 예전에 마사지를 배울 때는 스포츠 마사지, 발 마사지, 경락, 요건 기본 항목에 들어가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건식 쪽에서 뭐 경혈지압, 뭐 시아추, 타이 마사지, 통증 관리, 카이로프라틱 요런 걸 또 배우고요. 그 다음에 오일 쪽에서는 아로마, Swedish, 다이어트, 산전산후 뭐 이런 것도 배우고, 마사지에 관련된 건 예, 다 했어요. 근데 제가 그럴 수 있었던 게 그 당시에 너무 어린 나이에 시작했어요.
네.
일본 가서 시아추도 배우고 태국 가서 타이도 배우고, 나름 마사지 쪽에선 어, 유학파예요.
네. 음. <laughs> 스웨덴 가셨나요?
<laughs> 거길 못 갔어요.
<laughs>
너무 멀어. <laughs>
마사지를 어떻게 하다 처음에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군대 제대하고 그때 나라에서 새 일자리 창출을 막 밀고 있었어요.
네.
그 중에 하나가 마사지였어요.
네.
막 일을 하다 보니까 그 시기에 이제 시각장애인 분들이 생존권 이걸로 어필을 많이 했죠.
네. 네.
판결은 어, 시각장애인 분들의 손을 들어줬어요.
네.
일반인은 할 수 없게끔.
그러면은 길거리 다니면서 되게 많이 보잖아요. 그거 다 불법이에요?
엄연히 따지면 그래요. 근데 지금 어떻게 그렇게 다들 영업을 하냐.
네.
피부 쪽에서 오일을 발라서 이제 압 없이 부드럽게 하는 거, 이건 또 합법이에요.
아, 피부 관리로 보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근데 이제 힘있게 꾹꾹 누르면은 마사지로 보고 그걸 문제가 되는 거고, 경찰이나 관공서 이쪽에서도 피부관리 사업자를 걸어놓고 해라, 압 넣지 말고 부드럽게 해라, 뭐 요렇게는 또 이제 문제가 안 되기도 하고 그렇죠.
음. 네. 음. 아, 실제 마진가님 샵도 운영하신 적이 있으세요?
많이 했죠. 찜질방이 유행이었어요. 그래서 찜질방에서 거기 보면 스포츠 마사지실이 있거든요.
어, 맞아요.
거기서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그거는 용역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소자본으로도 가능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돈 열심히 모아서 스물여섯인가 처음 창업을 했던 것 같아요. 마사지만 잘한다고 이게 잘 되는 거 아니거든요. 어, 영업력도 있어야 되고 이 언변이 좋아야 돼요.
아.
계속 한 시간 동안 주물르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대화를 많이 하거든요.
음.
너무 어린 나이다 보니까 그게 안 돼서 예.
아, 잘 안 됐어요.
그럼 또 관리사로 일하고 또 돈 모아서 또 하고 이렇게 한 세 번 망했던 것 같아요.
네.
서른부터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제 실력이 탄탄해져 갖고 죽은 가게를 싸게 인수해서 살려서 팔고 그랬죠.
네. 음. 네. 음. 음. 처음에 마진가 채널을 오픈했을 때는 그게 몇 년 전이었죠?
예. 삼 년 전이요.
그때도 샵은 운영하고 계셨었나요?
처음에는 운영했었어요. 제가 샵만 이렇게 운영한 게 아니라 삼십 대 중반부터 마사지 사업을 시작했어요. 마사지 광고 회사를 만들었고 마사지 용품, 그리고 이제 컨설팅, 교육 그쪽 관련된 업은 다 손을 댔어요.
네.
처음 사업을 시작할 때 그 생각이 들었어요. 마사지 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커뮤니티는 있는데 왜 일반인들이 마사지에 대한 정보를 얻어갈 수 있는 커뮤니티가 없나, 그게 되게 의문스러웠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샵 같은 데도 알려주고 소개하는 그런 사이트를 만들면 좋겠다 싶어서 우리나라에서 마사지 샵을 광고해준 걸 최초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게 잘 됐어요. 이제 프랜차이즈에 약간 로망이 있었어요.
네.
십일 호점, 십이 호점까지 나갔는데 본점 이후에 아카데미로 갔어야 되는데 본점이 너무 빨리 자리를 잡다 보니까 이 호점, 삼 호점 이렇게 가버린 거예요.
네.
나중에 인력이 모질라갖고 너무 힘들더라고요. 가맹점주들의 조금 불만 아닌 불만이 오죠.
음.
여기까지 접고 다시 시작하자 생각했던 게, 아, 유튜브 해야 되겠구나.
음.
그래야 내가 다음 사업으로 할 수 있는 거를 진행할 수 있겠구나 해서 유튜브를 시작했죠.
지금은 샵 운영을 전혀 안 하시는 거고.
예, 유튜브 하는 걸로도 힘들어서 지금 그냥 컨설팅이랑 교육만 하고 있고.
당연히 계속 건전만 계셨던 거잖아요.
그쵸. 저도 유혹이 많았어요. 컨설팅을 하게 되면은 이제 불법적인 거 이쪽으로도 문의가 되게 많아요.
네.
그러면은 저는 아, 그거는 마사지가 아니어갖고 저한테 컨설팅 안 받고 그냥 하셔도 돼요. 그래도 해달라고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네.
그래서 길게 보실 것 같으면 건전으로 가셔라 이렇게 순화 좀 시켜보려고 이렇게 컨설팅 하고 그랬는데 처음에는 아 그래요?
음.
이러고 해요 그렇게. 근데 육 개월을 못 버티세요.
아.
이게 금액대가 아예 달라버려요. 건전에서는 한 달에 뭐 순수익 천만 원 나오면은 잘 나왔다고 하거든요.
네.
근데 저쪽에서는 뭐 천만 원은 기본이고 삼천 이상 찍어야 되는 약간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음. 음. 처음에는 건전하게 시작하셨다가 불건전하게 가는 가게들을 많이 보셨나요?
예, 많죠. 그게 또 이유가 있거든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네.
성매매 단속을 우리나라에서 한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에 엄청 세게 한 적이 있어요.
아, 서울의 각 지역별로 거기 막 이렇게 뭐 다 허물어버리고 이럴 때.
예. 그렇죠. 그때 그분들이 딴 데로 가야 되는데 갈 데가 없으니까 뭐 휴게텔 막 이런 데로 이렇게 가면서 마사지랑 연관된 데로 이렇게 빠진 거예요.
음.
그래서 저한테 컨설팅 받으러 오신 사장님분들 중에 팔십 퍼센트가 다 안마, 휴게텔 그쪽에서 단속이 너무 심하니까 타이 마사지나 중국 마사지, 뭐 Swedish 마사지 요런 걸로 갈아타시려고.
네.
근데 요쪽은 관리사분들이나 선생님들이 좀 세요. 그러니까 내가 마사지를 할 줄 알면은 이 선생님들이 왔을 때 샵을 운영이 가능해요. 근데 내가 마사지를 할 줄 모르고 샵을 오픈하면은 이게 되게 어려워져요.
음.
말을 안 들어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다 보니까 선생님들 다 떠나고 나면은 할 수 있는 게 이제 조금 이상한 샵. 그쪽은 선생님들도 경력자가 아니고 신입 뽑아갖고 두 시간 교육해서 투입되고 이런 데도 많죠.
그냥 바로 실전 들어가고.
예.
아, 원장님이 경영 자체를 되게 건전하게 하고 있는데 채용된 선생님이 본인이 영업을 다른 방식으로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럼 안 걸릴 거라고 생각하는데 나중에 다 들어와요. 한 번 듣고 이렇다고 딱 하긴 그렇지만 그게 반복적으로 들을 땐 이유가 있다는 전제하에 이렇게 상담을 해서 이제 퇴사 처리하기도 하고 그러죠.
아, 지금 하고 계신 컨텐츠 같은 경우는 여러 샵들을 탐방 중이신 거잖아요, 지금.
예. 그게 아니거든요. <laughs> 마사지가 좀 무거워요. 진지하고 그거를 재밌게 풀어나가는 영상을 만들고 싶은 거였거든요. 지금은 조금 어찌 보면 제가 재미를 위해서 드립성 이런 것도 좀 있어서 얼굴 찌푸려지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꼭 그런 영상만 있는 게 아니라 진지한 영상도 있고 마사지의 시원함을 전하는 영상도 있고 어떤 한쪽의 컨텐츠를 맞추는 게 아니라 마사지로 다양하게 여러 사람들이 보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걸 만드는 거죠.
음. 마진가님 영상 보면은 드립성의 댓글이지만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형처럼 마사지나 배울걸, 이런 댓글들 되게 많아요.
예. 아, 예, 예. 남자 관리사를 하고 싶은 분들 중에 여성의 그런 게 있어요.
본인의 <laughs> 만족을 위해서, 고객의 만족보다 본인의 만족을 위해서.
예. 제가 관리사로 일을 하면서 그런 분들을 봤어요. 한 삼 년 차까지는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네.
사람이니까 좀 이쁜 여자 선생님 딱 오면은 막 내가 들어가도 난리예요. 근데 이거 남자만 있는 게 아니라 여성분들도 똑같아요. 그 예전에 샵 할 때 훈남? 그냥 몸이 이뻐, 비율이. 그분 한번 오잖아요. 대기실에서 난리 나요. 나 돈 안 받아도 되니까 내가 들어간다. <laughs> 막 뭐 엉덩이가 너무 이쁘게 생겼다는 둥 뭐 어쩌는 둥 가슴 성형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남자들이 생각할 땐 좋을 수 있잖아요.
음, 부러워할 수 있죠.
무지하게 힘들어요. 그 보형물이랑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요게 붙어요 나중에. 그럼 그걸 다 일일이 뜯어줘야 되거든요, 손으로.
어.
그래야 자연스럽게 말캉말캉함이 있어요.
음.
한 시간 동안 뜯고 있으면은 정말 힘들어요. 아무 생각이 안 들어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주변 사람들이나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은 부럽다고 하고.
이십 년간 마사지 업계에 몸을 담그고 계신데 이쪽 업계에 계시면서 마사지를 시작하신 걸 후회할 정도로 힘들었을 때.
이십 대 때 후회했던 거, 성추행 정말 많이 당했어요.
아, 그래요?
여자 손님들한테.
네.
그러니까 전 남자다 보니까 허벅지 터치하고 <laughs> 엉덩이 만지고 이런 거는 예, 그냥 냅둘 수 있어요.
네. 애교예요? <laughs>
그냥 만져달라 뭐 그렇게 얘기하신 분들도 있고.
아, 본인을?
예, 아직도 그거 이제 트라우마로 이렇게 빡 박힌 게 뽀뽀해달라는 그거 환장하더라고요 진짜. 이제 그분들은 또 이제 선생님 뭐 관리사님 이런 게 아니라 삼촌이에요, 삼촌. 이제 언니라고 표현하는 것처럼 삼촌아 뽀뽀 한번 할까요? <laughs> 단골대고 뭐 자주 오면 한 번 주나? 막 이렇게 이제 몰고 가신 그런 분들이 간혹 있었어요.
어.
반바지를 입히는 것도 있고 위생 팬티를 입히는 것도 있는데 뭐 샤워하시고 이거 입고 나와주세요 라고 하는데 관리실에 딱 들어가 보면은 깨벗고 그냥 이렇게 누워있고 <laughs> 나름 이렇게 수건으로 이렇게 잘 덮거든요.
네.
자꾸 걷어내요. 하다 보면은 남자 여자 어떻게 구분을 짓는 것보다 그냥 다 같은 사람으로서의 그 부분은 똑같은 것 같아요.
음. 반대로 가장 행복했을 때.
예전에는 제가 통증 관리를 했었어요. 자랑 조금 할게요.
네.
목 어깨, 뭐 오십견, 요통, 뭐 무릎 관절, 어, 웬만한 건 다 만져요. 불편함이 있으셨던 분들이 조금 좋아지는 그 과정을 보면은 그때 행복하죠.
마사지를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
마사지가 그냥 이렇게 밖에서 보면 뭐 힘만 있으면 하지 라고 생각하는데 계속 깊게 들어가다 보면은 영역이 되게 넓어요.
음.
그래서 나중에 철학적으로도 가고 심도 있게 가요. 그게 조금 위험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이제 주화입마에 빠진다고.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고수를 찾아서 이런 것 좀 컨텐츠로 해달라고.
음.
근데 고수 이제 경력이 이십 년 이상 뭐 삼십 년 되신 분들을 찾아가면은 와 <laughs> 이래야 돼요. 아프기만 하고 별로 시원하지도 않아. 이 말을 못하는 거예요.
유명하다고 해서 이게 객관적으로 잘하시는 거랑 또 다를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닌 딱 그 중간을 되게 고집하려고 하고요. 이제 상대한테 얼마나 잘 맞추냐, 그게 지금은 가장 잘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음.
마사지를 하겠다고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메일 줬을 때는 선뜻 못 권하겠어요. 좋은 거고 자부심도 갖고 있지만 우리나라에서 사회적으로 이 마사지라는 게 좋은 직업은 아니거든요.
음.
인정받는 직업은. 조금 더 전문성을 갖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오면은 좋을 것 같아요. 샵을 오픈하시는 분들이 마사지만 잘하면은 잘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음식이랑 마사지를 되게 많이 비유를 하거든요. 음식이 맛있다고 무조건 잘 되진 않아요. 물론 잘 될 확률은 갖고 있지만 거기에는 남다른 영업력도 있어야 되고 그 분위기도 진짜 정통을 고수할 것 같으면 뭐 개량 한복을 입고 관리를 한다든가 서비스 마인드, 그 중에서도 언변, 그 관리사 선생님들도 이쁘고 날씬하면 지명 많을 것 같잖아요.
음.
안 그래요. 깔끔하면 돼요. 그리고 이게 손님들이랑 대화 스킬, 능력 이런 게 더 중요해요.
좀 이런 성향의 분들이라면은 마사지를 추천하지 않는다.
남을 이해하는 능력이 조금 떨어지고 성격이 좀 급하다든가 그런 분들은 결국은 안 돼요. 성격이 급하면은 마사지가 빨라져요. 한 시간을 마사지를 해야 돼요. 천천히 해도 한 시간은 똑같이 가거든요.
음.
빨리 하면 나만 힘들어.
<laughs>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빨리 지쳐요. 한 명 하고 나면은 아주 죽겠대. 그래서 성격이 조금 잔잔하신 분들이 조금 더 맞는 것 같고, 그리고 남을 이해하는 능력이 조금 떨어지면은 내가 맞아.
음.
그래서 그걸 계속 주입을 해요. 멀쩡한 사람도 막 환자 만들어서 보내는, 뭐 어디가 안 좋네, 어디가 안 좋네.
음.
손님들도 싫어하고 결국은 이쪽 업의 매력을 못 느끼고 떠나시더라고요.
음. 앞으로 꿈이 있으시다면?
어쨌든 마사지는 좋은 거예요. 누구나 편하게 받을 수도 있고 할 수도 있는 건데, 우리나라에서는 법적으로 제한이 걸려 있잖아요. 더 채널이 커지고 해서 시각장애인분들이랑 최대한 소통해갖고 생존권을 지킬 수 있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찾아보고, 우리나라에 앞으로 마사지가 조금 더 문화가 편견이 없어지고 개선되면은 방문관리, 일 인 샵 이런 게 유행할 거예요.
음. 음.
또 있는데 취약점이 있어요.
지금도 있죠.
일 대일로 하다 보니까 사건 사고도 많이 일어날 수 있고, 그래서 그 일 인 샵들을 이렇게 모아놓은 타운 같은 거, 그리고 출장 역시도 불법적인 걸로 변질되기가 되게 쉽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렇지 않고 이걸 건전하게끔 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 그것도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음. 오늘은 마사지 진짜 가이드의 마진가님 모시고 마사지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 같이 들어봤고요. 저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까레라이스였습니다.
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